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협상을 압박하기 위해서 지난주부터 본격적으로 각국에 서한을 보내서 관세율을 통보하고 있는데요. 한국, 일본이 이십오 퍼센트 관세율을 통보받은 건 이미 아실 테고, 최근에 캐나다 삼십오 퍼센트, 이유와 멕시코도 삼십 퍼센트의 관세율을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게 예상보다 높은 수치라서 서한을 받은 나라 입장에서도 당혹스러워한다는 보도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나름 적극적으로 협상에 임하던 나라들까지 이전에 통보했던 관세율보다 더 높은 관세를 통보받은 건 그 국가들 입장에서는 꽤 당혹스럽고 화가 날 만한 이야기이기도 하죠. 오늘은 미국과 협상에 임해오던 주요국들을 당황스럽게 한 이 관세율 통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서한을 통해서 주요국들한테 관세율을 통보한 상태인데요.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이십오 퍼센트, 일본은 그동안 그렇게 협조적으로 했는데도 오히려 일 퍼센트가 더 올라서 우리하고 같은 관세율을 통보받았습니다. 이유 같은 경우도 지난 봄에 이십 퍼센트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이번에 삼십 퍼센트로 올랐고, 멕시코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캐나다는 무려 삼십오 퍼센트를 통보받았습니다. 그리고 팔월 일일부로 이 관세율을 적용한다고 트럼프가 일방적인 통보를 한 거죠. 물론 시중에서 많이 나오는 이야기이긴 한데 트럼프가 현실적으로 이 관세율을 실제로 적용시키면서 계속 끌고 간다는 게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에요. 실제로 트럼프는 이런 관세 압박을 활용해서 방위비 분담금이라든지 비관세 장벽 같은 부분에서 미국이 받아낼 수 있는 것들을 협상 테이블에서 챙기려는 의도가 깔려 있다고 봐야겠죠. 물론 통보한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실제 관세 인상 자체는 할 거기 때문에 관세 위협이 완전히 빈말은 아니긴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트럼프가 항상 그래온 것처럼 각국이 서둘러 협상에 나서도록 팔월 일일이라는 기한을 정해놓고 관세율 통보를 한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게 그동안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 미국이 요구하는 조건들 이것저것 다 받아주고 협상에 적극적으로 임해오던 그런 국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한 일인 건 맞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거면 뭐 하려고 미국하고 협상에 서두릅니까? 이러나 저러나 무의미한 일이 돼버리는데.
그쵸. 그런 생각이 안 들래야 안 들 수가 없어요. 일단 관세 인상과 관련해서 트럼프가 그냥 압박용으로만 쓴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꼭 그렇지 않다는 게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관세 인상의 재미를 보고 있다는 건데요.
이틀 전에 미국 재무부에서 유월 관세 수입이 이백칠십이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네 배가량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네 배나요?
네, 관세 수입이 급증하면서 유월 미 연방정부 총세입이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기록적인 관세 부과에도 물가 상승도 발생하지 않았다. 올해 연말까지는 관세 수입이 삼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사백십사조 원을 넘길 걸로 예상된다고 했는데요. 베센트는 에스엔에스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이게 시장평가에 따르면 관세가 연방정부의 주요 수입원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 연방정부의 세수에서 관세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사 개월 만에 오 퍼센트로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관세로 이제 재미를 보기 시작했기 때문에, 물론 미국이 통보한 대로 관세 인상을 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 관세 인상이라는 카드가 단순히 협상을 위한 압박 카드로만 쓰일 건 아니라는 거네요.
네, 이러다 보니까 이번 성과를 통해서 관세를 수익성 좋은 재원이자 외교적 도구로 쓰려는 이런 트럼프의 시각을 이번 일로 더 강화할 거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관세를 국가 간 관계에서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더 커진 건데요. 근데 문제는 이런 트럼프의 행동이 상황을 점점 꼬아놓을 거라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요?
앞서 캔들피그님이 언급하셨지만 트럼프가 이번처럼 이런 식으로 할 거면 누가 서둘러 협상하고 적극적으로 미국이 원하는 거 들어주겠습니까? 오죽하면 협상에 적극적으로 나섰던 국가를 두고 뒤통수 맞았다는 표현을 하겠어요. 최근 화제가 돼서 잘 아시겠지만 일본 같은 경우는 물론 국내 유권자를 의식한 부분도 있겠지만 무례한 미국, 분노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미국에 대해 굉장히 이례적으로 공개적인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사실 그동안 미국과 동맹관계를 강조하면서 사월 이후 일곱 차례 관세 협상에 임하는 등 협상에 온갖 공을 들여왔는데요. 지난 사월에는 트럼프가 자기가 쓰고 다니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고 적힌 그 빨간 모자를 일본 관세협상 대표한테 씌우기도 하면서 일본 국내에서는 굴욕적이다, 충성을 강요받았다니 하면서 비판 여론이 커지기도 했었는데요. 어쨌든 그 정도로 그동안 일본은 관세협상에 적극적으로 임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까지 했는데 지난 사월보다 일 퍼센트 더 높은 이십오 퍼센트로 관세율을 통보받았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이시바 총리는 이번 관세를 두고 국익을 건 싸움이다, 깔보는데 참을 수 있겠냐, 그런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죠. 이번 선거에서 자민당이 어려워져서 더 강하게 나오는 것도 있겠지만 이건 일본뿐만 아니라 지난 봄부터 미국의 요구사항을 맞춰주면서 협상에 적극적이었던 주요국들 같은 경우에도 일본처럼 더 높은 관세율을 통보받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비슷하게 격앙된 감정을 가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거기다 트럼프가 최근 이런 말도 했습니다.
많은 경우 친구들이 적들보다 더 나빴다. 그러니 계속 노력해라. 뭐 이런 식으로 동맹국들을 긁는 이야기까지 해버린 거죠.
이런 식으로 하면 협상을 한다 한들 협상에 진전이 있니 뭐니 하는 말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그리고 협상이 됐다고 한들 딱 마무리되는 것도 아니고 끝나고 나서도 또 뭐 나오고 뭐 또 나오고 계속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맞아요. 지금 그것 때문에 우려가 나오는 겁니다. 단순히 관세 인상에 대한 우려 이상의 이야기들이 자꾸 나오고 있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원래 트럼프의 고율 관세 카드는 미국 국내 정치적 이득을 극대화하는 데서 출발을 했거든요.
그건 그렇죠. 미국의 제조업을 재결집하고 부흥시키고 국내로 제조업 일자리를 끌어들인다는 거기서 고율 관세가 출발을 했던 거니까요.
맞아요. 트럼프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한다는 그 중심에 미국 제조업 부흥이 있고 그 수단으로서 고율 관세가 이야기됐던 거거든요. 그런데 트럼프 이 기 들어서는 고율 관세가 국내 정치적 이익 확대 이상으로 외교 협상용으로 훨씬 적극적으로 쓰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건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봐도 일기 때와 비교하면 바로 느껴지죠.
네, 지금 관세를 이용한 압박 협상이 지금 일기 때하고는 비교하기도 그럴 만큼 동맹국들과의 외교적인 신뢰를 망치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이번만 해도 그런데요. 캐나다, 멕시코는 유에스엠씨에이를 통해서 이미 일정 수준의 무역 장벽 완화를 보장받았다고 믿고 있었고, 일본과 이유도 방위비 분담금이나 반중 경제블록에 참여하는 등 여러 방식으로 미국과 협조를 해왔었고 협상에서도 적극적으로 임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관세 서한에서도 나타난 것처럼 협상에서 이미 양보한 국가들조차 예고도 없이 오히려 더 높은 관세율을 맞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일은 미국과 합의를 해도 언제든 또 뒤집힐 수 있다는 신호로 그렇게 작용해버리게 된 거예요.
그런 부분이 꽤 크죠.
네, 이건 이미 관세 서한을 받은 국가들 반응에서도 확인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런 사례가 자꾸 누적이 되면 동맹국들은 앞으로 미국과 긴밀한 사전 협의 없이 안보나 무역 연대망을 분산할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미국과 별개로 이유와 일본, 이유와 한국 등 연대망이 분산될 가능성이 커지고요. 미국의 요구를 무조건 따르지 않으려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될 수 있어요. 당연히 그렇게 되면 미국은 미국대로 더 광범위하고 강하게 자기들이 쓸 수 있는 카드를 꺼내들게 될 거고요. 이렇게 되면 그동안 미국과 이유 그리고 한국, 일본으로 이어지던 이런 전통적인 동맹 구도에 혼란이 뒤따를 수 있다는 그러한 지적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미국은 무역, 안보, 외교 등 세계 질서의 기준점이라고 할 수 있는 존재인데 이런 미국이 갈수록 예측 가능성이 떨어지는 국가가 돼버리면서 전 세계적으로 불확실성 비용이 크게 커질 거라는 지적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일본 사례에서도 본 것처럼 자국민의 자존심을 손상하면서까지 협조를 하고도 더 높은 관세를 맞는다면 당연히 다른 나라들은 이런 걸 학습 효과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뭐 당장 우리만 해도 일본 보면서 그렇게 느끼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 트럼프식 딜은 신뢰할 수 없다는 그 부분이 정치 경제적 불확실성에 반영이 되고 그 불확실성에 대한 비용이 계속 시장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전문가들도 말하는 게 트럼프 정부는 앞으로 갈수록 더 높은 수준의 협상 요구 조건을 제시할 거고 앞으로 더 적게 양보하려고 할 거고 그게 잘 안 될 경우 더 많은 보복 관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이번에 그동안 의견 정도로 나오던 반 트럼프 블록이 실질화될 가능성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블룸버그나 폴리티코에서도 이번 관세 쇼크로 이유와 일본, 캐나다, 멕시코와 같은 전통의 동맹국들이 공동 대응에 나설 가능성을 논의하기 시작했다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프랑스와 독일을 중심으로 이유 내부에서도 미국에 의존할 수 없다는 분위기가 확산 중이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부분 중에는 일본과 이유가 중국하고 일부 품목 부분에서 다시 거래를 확대한다든가 브릭스 플러스와의 공급망 다각화를 실질적으로 시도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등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부터 미국은 중국을 제외하고 미국 friendly 글로벌 공급망으로 재편을 해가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이게 다시 깨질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네요.
그쵸. 코로나 이후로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무역에 있어서 미국에 대한 비중을 크게 키웠잖아요. 근데 이런 미국의 관세나 이런 보호무역 강화 정책들이 아이러니하게도 결과적으로 중국한테 틈새를 열어주는 역효과가 될 수 있다는 평가도 있는 거죠. 사실 이번 일이 트럼프 시대에 크게 특이한 사건이 아니라면 아닐 수도 있는 일이겠지만 중요한 건 동맹국들 사이에서 미국에 협조해봤자 결국 돌아오는 건 없다. 동맹국이라 하더라도 특혜는 없다는 게 학습 효과 비슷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단순히 무역만이 아닌 안보와 연계된 무역 협상을 해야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복잡한 일인 거예요. 당장 이번 일본만 보더라도 대중국 억제 동맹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는데도 결국 남는 게 없고 유권자들의 여론만 나빠졌잖아요. 그렇다고 미국의 요구사항을 무시할 수 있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우리 한국 입장은 일본보다 더한 안보와 무역 세트 협상인데 협조를 한들 미국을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지 이걸 모르다 보니까 지금 사실은 굉장히 더 어려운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과는 또 함께 해야 할 수밖에 없고 어렵네요. 어려워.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미국의 웬만한 주요 무역 상대국에는 관세 관련 서한이 다 전달된 상황인데요. 그동안 협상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미국의 요구사항에 양보해왔던 동맹국들은 관세율을 통보받은 이후에 허탈감과 회의감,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데요. 이번 일의 학습 효과가 앞으로의 각국의 무역 협상 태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유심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